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개그맨 김진입니다. 안녕하세요.
K사 개그 프로그램으로 데뷔해 최근엔 앨범 발매까지 활발히 활동 중인데요. 모처럼 시간을 내 특별히 관리를 받으러 왔다는 김진 씨, 여긴 대체 어딘가요?
여기는 왁싱 전문 샵이에요. 제가 이번에 연극 공연 도중에 팔을 계속 흔들어야 돼요. 어머니들이 여기를 좀 집중하시는 것 같아갖고 가리고 해야 돼요. 그래갖고 제가 왁싱을 좀 하러 왔어요.
아하, 털 관리하러 오셨구나.
확실히 바르시는 게 한두 명 바르신 분이 아니에요, 지금. 아, 아.
아, 진짜요? 저희 그런 칭찬 되게 좋아해요.
예. 나도.
보는 이마저 아프게 만드는 소리와 함께 순식간에 쫙쫙 뽑혀지는 털들. 김진 씨, 괜찮으신 거죠?
오. 아우, 보통이 아니네. 이게 얼굴이 좀 더 잘생겼으면 이런 건 안 해도 되는데. <laughs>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일어나셔서 옷 다시 갈아입으시고 나오시면 되세요.
엄청 깨끗해졌죠? 제가 남자라 이렇게 좀 상처들이 많은데 그래도 확실히
이야, 무성한 털들 다 어디 간 건가요? 깔끔하게 변신하니 관리할 만한데요. 식은땀도 닦으랴 샤워실로 향하기 전 뭔가를 챙기는 김진 씨.
이 왁싱을 하고 어 저는 이제 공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잠깐 미지근한 물로 그냥 씻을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남성 청결제를 항상 써요.
남성 청결제요? 실제 관리할 줄 아는 남자들 사이에서 필수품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남성 청결제. 특히 여름철 끈적임과 냄새 제거에 탁월해 뽀송뽀송하게 몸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죠. 청결함이 두 배로 up! 어떠세요? 상쾌해지셨나요?
어, 산뜻하죠. 봄날 같아요, 봄날. 한여름인데.
그리고는 또다시 뭔가를 꺼내는데요. 아하, 이번엔 크림이군요. 청결제 사용 후 바디로션 대신 바르거나 제모 후 피부 진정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이거는 이제 soothing 크림이에요. 어, 우리 공연할 때는 땀이 많이 나잖아요. 근데 여름에도 우리 땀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걸 부, 데오드란트처럼 바른 부분에는 땀이 안 나요. 예, 그래도 이제 식물성이기 때문에 매일 바르는 저로서는 좋죠.